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칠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지팡이 하나씩을 가져오라고 명령하십니다. 열두 개의 지팡이에는 지파별로 그 이름을 써야 하고 하나님의 증거의 장막 안 하나님 앞에 두어야 합니다. 이튿날 아론의 지팡이만 움이 돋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열렸습니다. 다른 열한 개의 지팡이에는 놓아둔 그대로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열두 개의 지팡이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져오고 그들이 보고 각자 자신의 지팡이를 집어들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아론의 지팡이를 다시 증거궤 앞에 가져다 놓으라고 말씀합니다. 반역하는 자들에게 표적이 되도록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여 원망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아론의 지팡이를 하나님 선택의 증거로 보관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선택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사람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며 생명을 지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보호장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에 대적하고 원망하는 어리석은 실수를 범치 말라고 아론의 지팡이를 선택하셨고 그 지팡이를 표징이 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하나님의 선택을 믿고 감사하는 것이며 서로의 소명과 사명을 인정하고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선택을 의심하거나 불평하고 원망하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거룩과 멀어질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교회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선택을 인정하고 나름의 역할과 그에 맞는 책임을 잘 감당함으로 서로에게 감사하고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을 인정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협력하여 이루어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말씀 나눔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